고양이를 키우는 집이라면 항상 보이는 물건이 있죠. 바로 캣타워인데요. 그런데 캣타워 왜 사야 하는지 알고 계시나요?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그렇다고 이거 사고 저거 사고 하기엔 또 너무 비싸고요. 저도 고양이를 입양하자마자 바로 샀던 물건이 캣타워, 화장실, 밥그릇, 사료, 모래, 이동장이었는데 왜 사야 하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졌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체 캣타워가 고양이에게 왜 필요한지, 과연 꼭 필요한 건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캣타워. 결론적으로 저는 필요하다라는 주의인데요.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고양이의 신체는 세 가지의 운동 능력을 강화하도록 진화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점프와 착지, 두 번째는 빨리 달리기, 세 번째는 기어오르기입니다. 고양이는 좁은 집이더라도 이 세 가지의 운동을 할 수만 있다면 운동 부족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요. 따라서 사실 이 세 가지의 본능을 채울 수 있도록 벽에 캣워크를 설치한다거나 가구들을 계단처럼 배치할 수만 있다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좁은 집에 캣워크를 설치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고 또 가구를 계단처럼 만드는 것도 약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캣워크나 가구만으로 수직 공간을 만드는 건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 캣타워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고양이에게 캣타워와 같은 수직 공간이 없을 경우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실내에서 키우는 고양이들에게는 야생 본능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실내 환경에는 수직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수직 공간이 충분하지 않은 고양이들은 영역이 제한된 환경에서 불안감을 느끼거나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특히 다묘 과정에서는 영역 싸움이 일어나기 쉽고 고양이들은 자신의 자리를 확보하지 못하면 심리적으로 예민해지기도 해요. 또 수직 공간의 부족으로 인해 받는 스트레스는 고양이의 면역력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간혹 캣타워를 사용하지 않는 고양이들이 있어요. 바로 저희 고양이인데요. 아니 정확히는 캣타워의 가장 높은 곳, 그리고 캣폴을 높은 곳까지 올라가지 않아요. 예를 들어 오 층이라면은 이, 삼 층을 가장 선호한다고 해야 할까요? 웃긴 건 냉장고 위는 잘 올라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를 좀 찾아봤는데 뚱뚱한 고양이나 관절이 안 좋은 고양이는 높은 캣타워를 선호하지 않고 캣타워가 흔들리거나 위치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또 간혹 정말로 캣타워가 냥이의 성향과 맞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고양이를 입양했을 때 쿠팡에서 가장 싼 캣타워를 구매했어요. 누구나 한 번쯤 거쳐간다는 그 제품. 다행히 고양이가 아깽이 때는 잘 써줘서 뭐 이제 기둥 다 뜯기고 판때기 갈라지기 직전까지 쓰긴 했습니다. 그런데 성묘가 되더니 몇 번 올라갔다 안 쓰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많이 흔들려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잘 안 쓰길래 캣타워를 그냥 없앴어요. 그리고 계속 없는 채로 지냈는데 애가 낯선 사람이 오면은 불안한 상황이 되잖아요. 그때 냉장고 위에 가서 숨거나 장롱 위쪽에 가서 숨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책장 위 같은 높은 곳에서 쳐다보고 있고. <laughs> 하필 저는 그때 스크래처의 중요성을 잘 몰랐을 때여서 스크래처도 없었어요. 그랬더니 소파며 벽지며 다 긁고 침대에도 다 긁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 문제를 겪는 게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해결 방법을 찾다 보니 고양이한테 무조건 있어야 하는 제품이 바로 스크래처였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처를 몇 개 구매를 했죠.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가구나 벽지를 긁는 게 좀 없어졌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우다다 같은 거 할 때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책꽂이에 있던 물건 다 떨어지고. 그래서 결국 또 해결 방법을 찾다가 수직 공간의 중요성을 깨닫고 처음에 캣폴을 구매했습니다. 그 당시 캣폴이 공간 차지를 좀 덜한다 해서 샀는데 우다다 할 때는 확실히 캣타워보다는 더 흔들려요. 그러다 보니 고양이가 거기서 쉬거나 뭐 이러진 않더라고요. 간식 주면 위에서 먹는 정도? 그래서 이번엔 조금 더 튼튼한 원목 캣타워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다다 할 때는 바로 캣타워 쪽으로 가서 스크래처 기둥 긁고 위에 올라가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가구 위에는 뭐 아예 안 올라가진 않아요. 그곳은 또 다른 그의 수직 공간이니까. 대신 편안히 쉬거나 할 때 항상 캣타워에서 쉬고 구경할 때도 캣타워 위에 있어요. 사실 요즘 캣타워들이 너무 크고 현란해서 공간 차지나 가격 면에서도 부담되는데 제가 산 캣타워는 이십만 원 초반대로 살 수 있었고 원목이라서 튼튼해요. 하지만 칠 킬로그램 이하 고양이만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캣타워가 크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육 킬로그램의 외동묘를 키우고 있고 스텝 간격이 많이 높지 않아서 고양이도 왔다 갔다 잘합니다. 또 무엇보다 구성이 좋아요. 숨숨집도 있고 스텝도 있고 투명 해먹에 전망대까지. 가장 결정적으로 가구회사에서 제작해서 믿을만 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샀는데 인테리어도 예쁩니다. 그래서 내돈내산으로 산 캣타워인데 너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서 추천드리려고 해요. 아래 링크를 달아놨으니 궁금하시면 구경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고양이처럼 약간 겁 많고 높은 곳 잘 안 올라가는 것 같고 칠 킬로그램 미만의 냥이들에게 추천해요. 아깽이나 노묘한테 좋을 것 같고요. 고양이에게 캣타워는 수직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자율성과 안정감을 줄 수 있고 이로 인해 고양이의 행복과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고양이의 수직 공간을 마련해주는 건 사랑하는 집사가 줄 수 있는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고양이의 본능을 존중하고 행복한 실내 생활을 위해 수직 공간을 마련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고양이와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제 채널이 모래 속 바늘찾기라 아마 구독하시지 않으면 보시기 힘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